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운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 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 알리리요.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심중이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 삶을 살다 보면은 무수히 다양한 상황들을 우리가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상황들이 언제 어떤 상황으로 돌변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이런 급박스런 예기치 못한 그런 상황을 만났을 때 때로는 전전긍긍하기도 하고 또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인생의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그 상황 앞에 고민하고 또 골몰할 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 오느냐가 아니라 나를 찾아오는 상황들을 어떻게 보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교육방송 대담 프로그램을 어, 보았는데 그게 현재 이 중국 전자상거래 제고왕이라고 하는 마윈, 마윈, 이 마윈이 이 알리바바 이 제, 어, 전자상거래 최고 경영자입니다. 최고의 경영자고 현재 중국에서 최고의 큰 기업 운영자고 현재 중국에서 최고의 부자, 최고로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마윈이 어제 그 대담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습니다.
그 제가 한참 동안 그 프로그램이 끝날 때까지 그 대담 프로그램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그분이 하는 말 가운데 그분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현재 그 기업을 창업을 했습니다. 창업을 할 때 아파트 한 칸을 십 몇 평밖에 되지 않은 아파트 한 칸을 빌려가지고 열일곱 명 이 창업 멤버가 그 기업을 시작했답니다. 그런데 한 십, 한 십 년쯤 하고 보니까 그 탁월했던 창업 멤버들이 하나 둘씩 다른 기업으로 다 스카웃돼 가지고 다 빠져나가 버리더랍니다. 진짜로 손잡고 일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유능한 인재들이 타 기업에서 하나 둘씩 싹 다 뽑아가고 가버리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남은 사람은 아무런 기술도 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는, 자기 말이 그래요. 그런 사람만 남아있더라고요. 그런 와중에서도 그는 절망하지 않고 바로 그 사람들을 붙들고 팀워크를 이루가면서, 그리고 십 년의 위기를 지나서 이십 년째가 되니까 자신도 모르게 어느 날 중국 최고의 기업으로, 최고 경영자로 그렇게 세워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절대로 정복하려고 하지 마라. 섬기려고 해라. 제가 아주 대단한 도전을 받았습니다. 어느 한국의 한 젊은 창업자가 질문을 해서 어떻게 하면은 세계를 정복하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절대로 정복하려고 하지 말고 섬기려고 해라. 그러면 당신의 꿈, 당신의 비전을 성취하게 될 것이다. 참, 우리가요, 어떤 상황을 만날지라도 그 사람의 생각이나 말이 어떻게 표출되느냐에 따라 갖고 사실, 사실 그 사람의 앞날이 결정되어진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민수기 십사 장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제 약속의 땅에 곧 들어가려는 그런 순간에 모세가 인구조사를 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데스 바네아에 모아놓고 이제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파송을 했어요. 정탐하고 돌아온 열두 명 가운데 열 명의 정탐꾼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그들 앞에서 메뚜기 같더라. 이제 우리는 끝났다.
이들은 분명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고 이 놀라운 언약, 약속을 받은 백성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주신 그 같은 이 최선의 이 기회를 도리어 최악의 기회로 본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위대한 가능성을 오히려 그들이 포기해야 할 최악수로 그들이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와 마찬가지로 여호수아와 갈렙은 똑같은 상황 속에서 이렇게 외쳤어요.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러니까 이들은 위기를 기회로 보았다는 겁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부정적 보고를 했던 열 사람의 정탐꾼에게는 가나안 땅의 그 꿈이 환멸로 끝났지만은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에게는 꿈이 현실이 되어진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다윗이 사울에게 십여 년의 세월 동안 쫓겨다니면서 쓴 이 고백이 바로 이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원수에 의해서 쫓겨다녀야만 하는 그 위기의 상황을 그가 해석하기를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잔치상으로 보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망이 아니고 희망이고 불가능이 아니고 가능성을 볼 수 있는 눈을 쫓겨다니는 도망자의 삶에서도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삶을 살 때에 막연히 우리가 그냥 막 좋은 환경만 추구하는 것은 결국 좋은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개 사람들이 나태해지고 게을러지고 타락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막연히 좋은 환경, 막연히 편안한 환경, 이것만을 추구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게을러지고 나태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쓸데없는 죄를 짓고. 그러나 여러분, 비록 우리에게 어떤 역경이 옵니다. 어려운 환경이 옵니다. 그러나 그 같은 위기적 상황 속에서 오히려 우리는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되고, 그리고 현재의 기회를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지혜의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불렀던 찬송가 가운데 이 절 가사가 참 마음에 와닿는 가사입니다. 그 이 절에 보니까 큰 물결 일어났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큰 물결이 일어나서요. 풍랑 일어나서요. 그런데 그것은 절망의 물결 풍랑이 아니고 오히려 그 풍랑 때문에 더 빨리 간다는 거예요. 더 빨리. 여러분, 지혜자는요, 절대로 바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바람을 이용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은 이 같은 지혜로운 자의 모습, 이 같은 인생의 지혜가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특별히 그 가운데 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말, 언어. 그 보면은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킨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도구가 있다면은 그것은요, 말입니다. 말, 언어. 이것은 다른 동물들에게는 없어요. 우리 인간들에게만 주신 유일한 선물이에요. 그래서 이 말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아주 탁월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잘하면은 말 때문에 성공할 수도 있고, 이 말을 잘못 사용하면은 이 말 때문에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언어를 어떻게 잘 사용하는가, 이게 이 지혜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대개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이 우매자라 그래서 우매자. 이들은 이 같은 지혜의 도구의 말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보십시오. 우매자의 입술은 자기를 삼킨다 그랬어요. 무슨 말입니까? 어리석은 말 한마디 때문에 자신뿐만 아니고 남에게도 피해를 주는 데 사용되더라 그 말이에요. 자기와 남을 살리는 말을 해야 되는데 말끝마다 남을 죽이고 남을 파괴하고 남을 정죄하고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는 그런 사람은요, 자기도 죽일 수가 있고 자기 때문에 남에게도 피해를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우리 성도들이 이 언어를 사용할 때 이 다른 사람의 자유나 명예나 신임이나 어떤 이런 관계들을요, 깎아내리고 파괴하는 일에 사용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은요, 결국 그 말 때문에 자기가 당하는 거예요. 자기가. 여러분, 최근에 어떤 정치권에서 어떤 사람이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그 지금 그 당이 지금 위기에 지금 빠졌잖아요. 그 말 한마디 잘못 때문에. 공식 회의석상에서 말 한마디 잘못해가지고 오히려 그 사람이 지금 그 사람뿐만 아니고 그 당이 지금 위기에 빠져 있어요. 혼란 속에 빠져 있어요. 그 한 사람의 말 때문에, 잘못된 말 때문에 일파 만파로 지금 당이 해체 위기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와 비슷한 상황을 여러분 오늘 본문과 상황을 놓고 위에 말씀 팔 절 구 절에 보게 되면 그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그리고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하되 자신과 남을 세울 수 있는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는 성도, 이런 지혜자가 된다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절실히 요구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지혜가 있다면 바로 이 같은 지혜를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나. 이 언어를 잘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지혜를 우리가 가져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이 토크의 여왕이라고 불려졌던 오프라 윈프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오프라 윈프리, 흑인 여성 아닙니까? 이 오프라 윈프리가 처음에는요, 시카고의 어느 한 방송국의 토크쇼 사회자로 처음 데뷔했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당시 이 토크쇼의 황제라고 불려졌던 필 도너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최고의 인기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최고의 인기 이 토크쇼에 이 황, 이 황제로 불러지는 사람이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오프라 윈프리가 이 시카고의 어느 한 방송국 이제 초보 토크쇼 진행자로 발탁이 된 거예요. 그런 너무, 너무 걱정이 많았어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자기가 어떻게 이 토크쇼를 진행할 것인가 전전긍긍하고 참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거기는 두 가지 핸디캡이 있습니다. 하나는 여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는 흑인 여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신의 몸매가 말이 안 해요. 너무 비대하고 뚱뚱해진 그와 같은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오프라 윈프리가 자신감을 잃고 있는데요. 이때 그 방송국의 방송국장이 오프라 윈프리에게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우리가 당신에게 바라는 것은 월 도니후를 따라잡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당신이 방송에서 당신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절대로 최고의 그 사람을 따라잡으려 하지 말고 당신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달라. 오프라 윈프리가 이 말 한마디에 그가 용기를 얻고 그리고 자신의 목소리를 내면서 자기만의 독특한 색깔을 만들어 감으로써 미국 최고의 토크쇼의 여왕이 되고 미국 사회에 영향력을 끼치는 백 명 가운데 한 사람에 속하는 존경받는 그런 인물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본의 유명한 소설 가운데 아끼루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아끼루. 이 아끼루라고 하는 이 말의 뜻은 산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책은 노벨 문학상 후보 작품까지 올라갔던 유명한 책입니다. 그 책 내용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시청에 근무하던 한 어떤 남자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몸이 아주 건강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어느 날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고 보니까 위암이었어요. 그것도 육 개월밖에 살 수 없다는 진단을 받게 되었어요. 여러분, 사람이 갑자기 이런 사망 선고를 받아보세요. 사망 진단을 받아보세요. 그러면 누구나 할 것 없이 전전긍긍합니다. 그래서 이분도 이 같은 의사의 진단을 받고 깊은 좌절과 절망에 빠졌어요. 육 개월밖에 살 수 없다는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이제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직장에도 다니고 싶지 않았고 무엇을 먹어도 배도 부르지 않고 뭐 술집에 가서 술을 마셔도 흥이 나지 않고 누구를 만나도 재미가 없었어요. 이렇게 절망하면서 인생을 포기하고 지내는 어느 날 바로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 앞 꽃집에, 예, 꽃집에 한 어린 아기와 이 대화를 하게 되었어요.
나는 얘야 나는 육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 한다. 그리고 자기 슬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는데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이 아기가요, 그 아저씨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도 육 개월은 있잖아요. 그래도 육 개월은 있잖아요. 그때 이 남자분이 그렇구나. 육 개월밖에 없는 것이 아니고 아직 육 개월이 남아있구나. 여기에 강한 도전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이분이 육 개월 동안에 가장 행복하고 가장 즐겁고 가장 보람 있는 가장 소중한 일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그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요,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말입니다. 지혜로운 말 한마디. 이 지혜의 도구인 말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을 살릴 수도 있고 자신을 죽일 수도 있고, 그리고 지혜로운 말 한마디 때문에 자신뿐만 아니고 남을 또 세울 수 있고 또 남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에서 특별히 중요한 것은 어느 생활 아니겠어요? 말 아니겠어요? 우리가 아무리 은혜를 많이 받았어도 여러분 말 한마디 때문에요, 자신을 무너뜨리는 그와 같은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공동체가 말 한마디 때문에 공동체가 어지러워질 때가, 힘들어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지혜롭지 못한 우매한 자들의 말 한마디 때문에, 그 말 때문에 상처를 줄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을 잘 사용해야 됩니다. 절대로 여러분 남을 도마에 얹어놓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말 한 대로 됩니다. 말 한 대로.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십 절에 보세요. 이십 절에 보게 되면은 심중에라도 그래서요. 마음으로도 그 말 아닙니까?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그러니까 아무도 보지 못하는 밀폐된 장소 아니에요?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그런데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들어요. 날짐승이 그 일을 또 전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잘못된 말의 영향력을 말하는 겁니다. 그 말에 대한 결과가 반드시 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 불에서 나느니라 그랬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 절에 보면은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그랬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이사야 오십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요청을 했어요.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이사야는 하나님이여 나에게 말로 도와줄 줄 알게 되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거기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여러 가지 위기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경제적인 위기, 질병의 위기, 인간관계 속에서의 위기, 이런 위기 속에 있을 때 우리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특별히 그 지혜 가운데 하나가 항상 긍정적인 언어, 하나님 앞에 지혜를 달라고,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달라고, 그 어떤 인생의 위기 앞에서도 결코 낭망하는 말이 아니고 믿음의 언어를 달라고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기분 나쁜 상황 속에서도 남을 저주하는 말이 아니라 남을 축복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말을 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 같은 지혜의 도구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더욱 윤택하고 더욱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간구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전도서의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삶의 지혜의 도구 가운데 이 말, 언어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잠시 묵상을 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 때 여러 가지 수많은 상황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위기의 상황, 역경의 상황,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이런 상황 속 경제적인 어려움, 육체의 질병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속에 우리는 여러 가지 갈등 속에 놓여질 때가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 속에 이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유일한 지혜의 도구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탁월한 은사인 이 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절망적인 말을 하지 않고 불가능한 말을 하지 않고 비판하는 말을 하지 않고 항상 지혜로운 말, 믿음의 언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상황들을 돌파하고 그리고 여기서 벗어나서 진정한 지혜의 삶을 살아가는 성공적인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날 이곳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 위에 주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새벽에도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마다 응답되는 놀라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